호주 시드니에서 온 환경청 정책 담당자 마틸다 스콧이 한국에서 경험한 충격적인 이야기인데요. 선진국 호주에서 기온 사십사 도에 일곱 명이 사망한 날, 그녀는 한국이 더위를 대하는 방식을 보고 완전히 세계관이 바뀌게 됩니다. 과연 무엇이 그녀를 그토록 놀라게 했을까요? 그리고 왜 잘 산다는 나라에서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었을까요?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당신의 구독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시드니. 기온이 사십사 도까지 치솟은 이날 호주 전체가 마비 상태에 빠졌습니다. 기록적인 전력 사용량으로 대규모 정전이 발생했고 냉방이 중단된 고령자 요양원에서는 일곱 명이 목숨을 잃었어요. 마틸다 스콧은 그날 긴급회의에서 동료들의 말을 들으며 무력감에 빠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했지만 이 정도 기후는 불가항력이야. 어쩔 수 없는 일이었어. 사십이 세의 마틸다는 십이 년간 공공보건 정책을 담당하며 시민 안전을 위해 헌신해왔습니다. 하지만 이날만큼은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근본적인 의문이 들었어요. 호주는 선진국이고 돈도 있고 기술도 있는데 왜 사람 하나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걸까요? 그날 밤 집에 돌아간 마틸다는 소셜미디어를 보다가 한 친구의 게시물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에서 교환학생을 하고 있는 친구였는데 이런 글을 올렸어요. 한국은 삼십사 도에도 모두 웃으며 야외 운동해요. 믿을 수가 없어. 여기 사람들은 더위를 전혀 견디지 않는 것 같아요. 마틸다는 이 글을 보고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호주보다 십 도나 낮은 기온에서도 사람들이 편안하게 생활한다는 게 정말일까요? 그녀는 밤새 한국의 여름 관리 시스템에 대해 검색해보기 시작했어요. 다음 주 월요일 마틸다는 상사에게 제안서를 들고 갔습니다. 한국의 폭염 대응 시스템을 직접 연구하고 싶다고 말이에요. 놀랍게도 상사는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호주 정부도 기후변화 대응에 새로운 모델이 필요한 상황이었거든요. 이 주 후 마틸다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칠월 중순 서울의 기온은 삼십삼 도였어요. 호주보다 십 도 이상 낮았지만 여전히 충분히 더운 날씨였습니다. 그런데 공항에서 나오는 순간부터 뭔가 달랐어요. 대기질이 맑고 숨쉬기 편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는 자동 냉방 시설이 있었고 지하철은 말할 것도 없었어요. 마치 봄처럼 시원했거든요. 마틸다는 이미 첫날부터 놀라기 시작했습니다.
호텔에 도착한 마틸다는 서울시 관계자와 만나게 됐어요. 김 과장님이라는 분이었는데 그분이 한 말이 마틸다에게는 충격이었습니다. 여기선 더위를 견딘다는 개념이 없어요. 그냥 피해요. 마틸다는 되물었습니다. 피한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시민들이 더위를 느끼지 않도록 도시 전체가 설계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견디게 하는 게 아니라 아예 덜 덥게 만들어요. 다음 날부터 마틸다의 본격적인 탐방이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서울시청의 무더위 대응센터였어요. 여기서 마틸다가 본 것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는 서울 전체의 실시간 기온이 지역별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삼십일 도를 넘는 지역이 빨간색으로 표시되면 자동으로 해당 지역의 무더위 쉼터가 활성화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시민들은 스마트폰 앱으로 가장 가까운 쉼터를 찾을 수 있어요. 도서관, 커뮤니티 센터, 지하철역, 대형마트까지 모두 연결되어 있죠. 담당자는 계속 설명했습니다. 지하철과 버스는 냉방이 의무화되어 있고 육십오 세 이상 노인분들에게는 냉방 지원 카드를 지급해서 전기료 부담을 덜어드려요. 마틸다는 놀라서 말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예산이 엄청나게 들 텐데요. 생명보다 비싼 건 없잖아요. 천구백구십사 년에 폭염으로 천칠백 명이 돌아가신 후로는 이게 우리의 기본 정책이에요. 이 말을 들은 마틸다는 한참 말이 없었습니다. 호주에서는 예산 때문에 포기했던 것들이 여기서는 당연한 권리로 여겨지고 있었거든요. 셋째 날 마틸다는 강북의 한 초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 여름방학 중이었지만 방과 후 프로그램이 진행되고 있었어요. 모든 교실에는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었고 휴게실에는 얼음 음료가 무료로 제공되고 있었습니다. 담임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어요. 애들 땀나게 두지 않아요. 더위는 학습 능력을 떨어뜨리거든요. 아이들이 건강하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우리 의무예요. 이 말을 들은 마틸다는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호주에서는 예산 부족을 이유로 학교 냉방도 제한적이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는 아이들의 학습권까지 고려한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었어요. 점심시간에 마틸다는 학교 앞 버스 정류장에서 또 다른 놀라운 광경을 봤습니다. 정류장에 쿨링 시스템이 설치되어 있어서 기다리는 사람들이 시원하게 서 있을 수 있었어요. 이 나라는 국민을 보호하는 걸 예산 낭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마틸다는 혼잣말로 중얼거렸습니다. 넷째 날 마틸다는 한국의 폭염 대응 역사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한국은 기록적인 폭염으로 천칠백 명이 사망하는 대참사를 겪었어요. 그 후 한국 정부는 근본적인 변화를 시작했습니다. 전력 구조를 개편하고 저소득층 전기요금을 면제했어요. 공공시설 냉방기기 설치를 의무화하고 폭염을 자연재해로 법적 지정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사고방식의 전환이었어요. 서울시 관계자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린 더위를 견디는 게 아니라 사회가 사람을 덜 덥게 만들어야 한다고 본 거죠. 개인의 인내가 아니라 사회의 책임이라고 생각했어요. 마틸다는 이 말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호주에서는 폭염을 개인이 견뎌야 할 시련으로 여겼는데 한국에서는 사회가 해결해야 할 문제로 접근했던 거예요. 그날 저녁 마틸다는 호주에 있는 동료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여기선 더위가 시민의 문제가 아니라 정부의 문제예요. 완전히 다른 철학이에요. 마지막 날 마틸다는 강남의 한 복지시설을 방문했습니다. 거동 불편한 노인분들을 위한 시설이었는데 여기서 본 것은 정말 놀라웠어요. 개인별 냉방 부스가 설치되어 있었고 건강 모니터링 시스템이 체온과 혈압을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스마트 냉방 스케줄 자동화 기능까지 있어서 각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춰 온도가 자동으로 조절되고 있었어요. 마틸다는 시설 관리자에게 물어봤습니다. 이런 시설을 운영하는 비용이 어마어마할 텐데요. 관리자는 웃으며 답했습니다. 기술이 아니라 우선순위가 다릅니다. 한국은 여름을 견딜 수 없다고 판단했고 그래서 시스템을 설계했어요. 기술은 그 다음이에요. 이 말을 들은 순간 마틸다는 번개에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문제는 기술이나 예산이 아니라 국가의 철학이었던 거예요. 한국은 국민의 생명을 첫 번째 우선순위로 두고 사회를 설계했던 거죠. 한국에서의 일주일이 끝나고 마틸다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호주로 돌아갔습니다. 그녀는 즉시 폭염 대응 시민보호 모델 마이너스 서울 보고서를 작성하기 시작했어요. 보고서는 호주 정부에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시드니시는 한국과 엠오유를 체결했고 쿨링 쉘터 확대, 지하철 냉방 필수 구간 확대, 노인 가정 냉방 지원 등을 도입하기로 결정했어요. 마틸다는 정책 발표회에서 이런 연설을 했습니다. 한국은 여름을 이긴 나라입니다. 그건 기술 때문이 아니라 국민 생명을 첫 번째로 두는 국가의 결심 때문이었습니다. 그녀의 연설은 호주 전역에 방송됐고 다른 주정부들도 한국의 시스템을 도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일 년 후 마틸다는 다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이번엔 호주의 정책 담당자들과 함께 왔어요. 한국의 노하우를 더 자세히 배우기 위해서였죠. 공항에서 나오는 순간 마틸다는 일 년 전에 그 충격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여전히 시원하고 쾌적한 환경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엔 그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죠. 함께 온 동료들도 마틸다와 같은 놀라움을 표현했습니다. 정말 대단해요. 이렇게 체계적으로 국민을 보호하는 시스템은 처음 봐요. 마틸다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한국은 사람을 살리는 나라예요. 그 시작은 여름을 설계한 사회였고요. 호주로 돌아간 후 마틸다의 정책은 실제로 시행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여름 호주의 폭염 사망자는 전년 대비 칠십 퍼센트 감소했어요. 마틸다는 이 결과를 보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것은 기술이 아니라 철학이었어요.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이 정부의 첫 번째 의무라는 당연한 진리를 다시 깨달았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나라, 그 시작은 여름을 설계한 사회였습니다. 한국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기술력이 아니라 국민을 향한 따뜻한 마음이었어요. 선진국이란 돈이 많은 나라가 아니라 사람을 어떻게 지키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을 마틸다는 한국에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배움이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어요. 한국의 따뜻한 사회 시스템이 전 세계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자랑스러워해야 할 대한민국의 진짜 모습입니다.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당신의 구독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다음 감동 실화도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